오늘 하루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? 저는 오늘처럼 비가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날은 괜시리 우울한데요.
스무 살의 여름이면 엄청 대단할 것 같았는데 별거 없고 시시하기만 하다. 딱히 할 것도 없고 딱히 만날 사람도 없어서 오늘은 괜히 버스를 타고 동네 마실에 나갔다. 에스엔에스를 보면 남들은 다들 데이트에 여행에 축제에 행복하게 지내는 것만 같다. 돈이 없어서 나는 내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나의 여름에는 없는 걸까?
이번 여름에는 하루쯤 하고 싶은 대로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? 프린지 삼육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